Flight 381, request permission for landing.
인류가 간절히 우러러보던 가장 높은 곳, 하늘. 그 하늘과 함께 거쳐온 항공의 역사와 산업, 항공기술 발전에 따른 우리 생활의 현재와 미래, 하늘과 함께한 인류의 역사, 그리고 무한히 변화하는 미래. 우리는 이제 가장 높은 곳에 이르러 항공 역사를 돌아봅니다. 가장 높은 꿈을 가장 가깝게 만나는 곳. 이곳 국립항공박물관은 대한민국의 항공 역사를 체계적으로 정립해 항공산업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만들어진 항공 분야 최초의 국립박물관입니다. 그 중에서도 1층 항공역사관은 항공 독립운동으로부터 시작된 대한민국 항공의 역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공간으로 우리나라의 역경과 발전을 함께한 항공기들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2층으로 이동하면 항공과 디지털 기술이 결합된 실감형 항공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실감 영상관은 대형 곡면 스크린으로 실감나는 영상과 함께 입체 음향을 통해 보다 생생한 인터랙티브 미디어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 특수곡예 비행팀 블랙 이글스 탑승 체험과 보잉 747 여객기 조종석, 인천공항 관제탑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조종관제 체험으로 관제사와 조종사 직업을 동시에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항공 관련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동선을 따라 이동하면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국제적 위상을 한눈에 소개하는 항공산업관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의 미래 스마트 공항을 소개하고 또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율비행 드론, 전기동력 항공기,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저고도 무인 항공기 등 항공기술 발전과 함께 달라진 우리의 생활을 볼 수 있습니다. 3층 항공생활관에서는 미래를 바꿀 차세대 항공기술을 엿볼 수 있는데요. 멀게만 느껴졌던 하늘을 더 가깝게 마주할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또 야외 전시에서는 대한민국 항공 역사의 주요 인물들과 항공기, 보잉 757 주 날개 등의 실제 모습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공항에 가거나 직접 항공기를 보러 가지 않아도 국립항공박물관에서 쉽고 편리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류의 가장 높은 꿈이자 가장 큰 염원이 담긴 하늘. 그곳을 가장 가깝게 만날 수 있는 국립항공박물관. 이제 국립항공박물관에서 가장 가까운 하늘을 마주하세요.